안녕하세요, 밀덕튜브입니다. 오늘은 아준 전차를 주제로 한 영상입니다. 아준은 힌두교의 서사시 마하바라타에 나오는 대영웅이며 인도에서는 헤라클레스 정도의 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름을 붙인 아준 전차는 결과적으로는 신성 모독의 정점을 달렸고 전차 개발 역사에 있어서도 안 좋은 쪽으로 그 이름을 새기게 되었습니다. 아준의 장대한 역사를 설명드리기에 앞서 간편한 이해를 위해 비슷한 시기 개발을 시작한 한국의 K1 전차와 비교를 하며 진행하겠습니다. 1964년부터 인도 육군은 영국의 비커스 마크1 전차를 비자야라는 이름으로 도입했습니다. 하지만 수가 적어 수도 관할구에만 배치했고 국경지대에는 센츄리온, PT-76, T-55 같은 당시 기준으로도 구형 전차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런 사정 때문에 주적인 파키스탄군과의 기갑전력에서 밀릴 것을 우려한 인도는 1974년 차기 국산 전차를 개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당시까지만 해도 목표는 이미 영국이 60년대에 개발한 2세대 전차 치프틴 수준이며 1983년에 개발이 마무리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인도로서는 여기서 생각지 못한, 어쩌면 일어나지 말았어야 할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70년대 후반부터 세계 여러 나라에서 M1 에이브람스, 레오파르트2, T-72 같은 3세대 전차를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보고 자극받은 인도 수뇌부는 요구사항을 추가했고 기존 2세대 전차 개발 사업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3세대 전차 개발 사업으로 변경됐습니다. 요구사항은 55톤급 전투중량, 120mm 주포, 복합장갑, 1500HP 출력 엔진으로 전형적인 3세대 전차 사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걸 뒷받침해줄 기술이 없었던 인도는 고민 끝에 당시 전차 개발에 본좌였던 독일의 레오파르트 시리즈 개발사 크라우스 마파이, 3세대 전차 엔진 개발사 MTU, 전차 변속기 개발사 랭크 등 쟁쟁한 중공업들을 모두 불렀습니다. 비슷한 시기 한국의 K1 전차는 M1 에이브람스를 생산하고 있던 제네럴 다이나믹스가 개발을 주도하고 한국의 인력이 참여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진행된 아준 전차는 개발을 맡은 수많은 회사들이 오히려 독이 되어 손발이 전혀 맞지 않았습니다. 이럴 경우엔 이들을 통제하는 인도의 역할이 매우 중요했으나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알아서 잘 하겠지란 마인드로 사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한 점검도 내팽개쳤습니다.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1984년 시제 차량이 나왔으나 복합장갑의 국산화가 지연되고 심지어 파워팩도 선정되지 않아 무려 설계를 42차례나 변경했습니다. 그렇게 1988년 15대가 생산되어 테스트를 진행했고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먼저 1610리터 연료탱크를 탑재하고도 순항거리가 200에서 250km에 불과합니다. 이는 1075리터로 350km라는 극악한 연비로 악명 높은 90식도 감히 명함을 못 내미는데요. 또한 사격 테스트 결과 주포의 제작 정밀도가 부족하여 각 전차마다 명중률이 복불복입니다. 마지막은 비가 오면 물이 틈새로 새는 문제입니다. 이는 용접이 미숙해 발생한 문제로 만약 틈으로 화염이나 파편이 스며들어 탄약고를 건들면 전차에 유폭이 일어날 수도 있었습니다. 위의 참사를 목격한 참모부는 당연히 아준 전차의 개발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던 인도의 높으신 분들은 개발을 강요했고 23년이 지난 1997년 큰 결함들을 개선한 개량형이 출시되었습니다. 반면 K1 전차는 진작에 개발을 끝마치고 1987년에 실전 배치를 완료했습니다. 특히 이 시점에선 무려 1000대가량이 양산됐기 때문에 더욱 비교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쨌든 2007년 결국 인도 육군에 납품을 시작했으며 2009년 5월부터 실전 기갑부대에 배치되었습니다. 이 모든 게 개발을 시작한 지 약 34년 만이었습니다. 잔인하게도 한국은 기존 K1의 개량형인 3.5세대에 가까운 K1A1을 양산했고 신형 3.5세대 전차인 K2 흑표의 개발을 끝마쳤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보기에도 암세포가 암에 걸려 것 같은데 인도 육군은 그걸 넘어 해탈의 경지에 올랐습니다. 그저 아준 전차를 없는 셈 치고 러시아의 3.5세대 T-90S 1500대를 도입하고 있으니 불행 중 다행입니다. 사실 아준 전차가 국내와 해외를 가리지 않고 조롱받는 것은 인도의 국력과 잠재력이라는 기대에 전혀 부응하지 못하고 오히려 먹칠을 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에서 저평가받는 90식 10식 전차는 철저하게 자국 영토에서 운용을 목적으로 개발했기 때문에 문제점은 존재하지만 목표는 달성했습니다. 그러나 아준 전차는 인도 본토에서도 못 써먹을 성능이라 더욱 비판받는 것입니다.